아, 졸려. 졸려 죽겠는데. 밥은 먹어야 되겠고. 오늘의 메뉴. 너무 말랐어요. 많이 드시고 살 좀 찌세요. 그럴게요. 아, 이거 왜 안 내려가냐. 오, 삼겹살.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나요? 보이죠, 여러분, 이제? 그쵸? 잘 보이죠, 이제? 오랜만이네요. 먹방, 버억. 맛있게 먹어, 그런데. 고마워요. 네. 천천히 먹을게요. 일단, 손이 은근히 빠르다고? 맞아. 일단 찌개 먼저. 아, 매콤하다. 얌얌. 빨리 먹으면 안 돼. 그건 된장국. 계란 추가. 존맛탱인데? 두부김치에 김치. 야, 얘들아, 이게 늦은 이유가 있다. 맛있네. 어머.
고기가 좀 딱딱한 것도 있네. 강된장이 맛있네. 존맛탱이다. 잘 안 해 먹어요. 반찬 더 시킬 걸. 살이 안 찐 거 부럽다고? 살쪄. 완전. 뭐 또 연예인 체중이 아니야. 대청김 존맛탱이다. 아, 졸려. 먹는 거 진짜 열심히 먹고 있는데 졸려요. 맞아요. 눈에 잠이 가득 찬 이분 씻고 계시네. 맞아요. 졸려 죽겠는데 밥은 먹어야 되겠고. 근데 왜 지금 밥을 드세요? 내 밥 시간이니까요. 맛있게 먹는 게 아니라 맛없으면 안 먹어요, 저. 근데 웬만큼 맛없게 만들지 않으면 거의 다 맛있던데 나는. 그냥 그리고 막 남자도 만약에 운동한다고 나랑 같이 안 먹어줘 그러잖아. 졸라 짜증나. 먹을 때 혼자 먹으면 약간 그렇잖아, 맞지? 내가 유일하게 별로 안 좋아하는 게 평양냉면? 가을엔 밥 먹는데 가게 이름이 땡땡 평양냉면이야. 그래서 가을한테 야, 평양냉면 못 먹는다니까 이랬더니 언니 여기 소불고기집이야. 그래서 진짜 소불고기 나오더라고. 그래서 비냉 먹었어. 아니, 내가 생각해도 먹을 때 이렇게 잘 먹는데 <laughs> 왜 먹방하기 싫어하지? 사람들 나 보는 게 싫나? 다 먹었어 이제. 삼겹살 도시락 계란말이 먹방 끝. 된장국. 물 먹고 해소를 뺐어.